안녕하세요. 바우새미입니다. 바우새미 농원의 칸나 구근 심기입니다. 어, 지금은 한참 붓꽃이 예쁘게 피어 있지만 가을에는 또 피는 꽃이 다르답니다. 그래서 이 붓꽃 사이에 칸나 구근을 심어 놓으면은 가을에 이 자리에 예쁘게 칸나 구근을 볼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꽃 속에 이렇게 구근을 쫙 심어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꽃은 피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예쁜 꽃을 항상 이월 달서부터 십일월 달까지 볼 수가 있답니다. 바우새미 농원의 칸나 구근 심는 날, 에, 이 자리가 칸나 구근 심고요. 그리고 화분하고 텃밭에 심을 거랍니다. 지금은 붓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요게 아이리스 붓꽃이랍니다. 예쁘죠? 완전 환상적입니다. 자세히 보면은 훨씬 더 예뻐요. 붓꽃이. 영상 끝! 예쁘죠? 구근은 이렇게 쪼개서 덮는답니다. 여기가 이 지금은 붓꽃이 이렇게나 예쁘게 피어있는 텃밭인데요. 여기에 이제 이 자리에 칸나 구근도 심을 거랍니다. 어, 이쪽으로는 아이리스 붓꽃하고 또 글라디올러스가 참 예쁘게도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야생화 동산이라고 부를 수 있는 바우새미 농원의 야생화 꽃들 심어놓고 있습니다. 붓꽃 여기가 여기 요 자리에 칸나를 심을 거고요. 빈 공간에. 그럼 가을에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답니다. 요거는 붓꽃은 이곳저곳에 심어놨더니 이렇게나 예쁘게 피어 있답니다. 이상입니다. 바우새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. 영농일지 텃밭농사 하루하루 일기 쓰면서 소핵, 소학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빠이빠이. 붓꽃 이쁘죠? 칸나 심는 날에.